Uh, come on. Hot, sicker than your average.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. Niggas don't think shit.
여보세요?
야, 어디야?
집.
올라와.
왜?
심부름해.
뭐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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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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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빨리 바빠, 바빠, 바빠. 아, 빨리 올라와. 너 버렸는데?
그럼 내 거 다 어딨어? 진짜?
어. 야, 그 필요 없는 거 아니었어?
어? 어. 너 키보드 오만 오천 원이고 마우스는 형한테 받은 거니까 안 칠게.
어. 어. 아, 구라야, 임마. 짜잔. 뭐 먹었냐?
짜장면.
어?
짜장면.
누구 돈으로?
아빠 돈으로.
사줬어?
응.
나무. 그나저나 심부름하러 가야지.
돈 있네!
응.
남는 돈 내가 쓸게.
뭘 네가 써. 물 그거 여섯 개 들어있는 통 있거든. 그거 삼천 원짜리? 그거 사와. 그거 뭐 달라 이거야? 어, 얼마?
글쎄, 여섯 개니까 육만.
어. 뭘 육만!
삼, 삼, 삼만 원, 삼만 원.
뭘 삼만 원이야. 만 원 가져가.
무겁다며.
만 원.
이만 오천 원.
만 원.
이만 원.
아, 너 요새 용돈 계속 가져갔잖아. 어제, 알았어. 어, 어제 때렸으니까 만 원 더 줄게.
이만, 아, 그럼 만 오천 원.
그러니까 만 원 더 줄게.
이거, 이거 나 주는 거고.
응.
오케이. 십구 년에 갔다 오면 만 원 추가.
뭘, 힝. 저 새끼 어제 나한테 맞았거든. 태규 컴퓨터로 배그 한 판 했다고 갑자기 씨발 기겁을 하면서 울면서 내 배를 막 주먹으로 존나 때리는 거야. 빡쳐가지고 할미 내려놓고 스트레이트로 두 대 때렸거든. 아, 남의 컴퓨터를 왜 만지냐고 이러면서 배를 계속 때리는 거야. 아이씨, 어이없잖아요. 어? 아니, 내가 그래도 사주고 내가 모니터까지 세팅 다 해줬는데 벤큐 걸로.
야동 존중해줘라.
아, 야동 없어. 그리고 내가 걔가 컴퓨터 보, 뭘 보냐. 걔 거 야동 왜 보냐. 내가 보는 거. 야라라.
자.
야, 들고 왔어? 아,
아이고, 힘들어. 아니.
와, 야, 이거를 사 층까지 들고 왔어요, 임마가.
이렇게 오르고 가자.
아, 넌 아직 멀었다, 임마. 형은 이거 봐라. 어, 딱, 요로, 요 손으로. 어? 새끼손가락으로도 든다, 새끼손가락으로도. 볼래? 아. 기모이. 아, 야, 라면 하나 끓여, 그러면.
뭐 해줄래?
어? 아, 이만 원 줬잖아, 서비스로 좀 끓여줘.
이거 들고 왔잖아.
아, 이거는 그래, 내가 조금 더 쳐줬으니까 그냥 라면 하나 끓여줘.
어?
아, 국물 조금 해가지고 빨리 끓여와줘. 기모이. 그런 마인드면 살 안 빠지냐고? 아, 근데 이, 어, 어떻게 보면 살도 남들 눈치 때문에 빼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나는 뭐 눈치 볼 게 있어? 음. 솔직히 좀 살찌니까 안 좋은 거는 약간 정력감. 야라라. 야, 밥 얼마나 됐대?
무슨 밥?
아빠가 나 돌솥 비빔밥 해준다 그랬는데.
응? 아빠 내려갔는데?
어?
아빠 내려갔다고.
어딜 데려가? 올라간 거 아니야? 응, 구라치지 마, 퍼킹.
진짠데 만빵?
만빵?
아빠 내려갔어.
진짜?
일하, 일하러 간다고 내려갔어.
아, 진짜 만빵?
응.
만빵?
해? 진짜? 진짠데?
어, 만빵해!
싫어.
<laughs>
아니, 형, 뭐, 뭔가 있는 것 같아.
아, 해! 만빵해!
뭐지? 여기 당당해?
아빠가 나 밥 해주기로 했거든?
아니, 내려갔다니까?
끊어봐.
어?
예, 아버지, 혹시 밥은,
또, 아니, 태규 보고 남의 거로 오라 그랬다며.
아, 예.
그러면 어떡하라고?
아, 이- 아, 같이 먹으려고 그랬죠. 국으로, 그거는, 라면은.
아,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그냥 라면 먹을게요. 힝. 아, 니가 라면 끓여준다 그래서 내 밥 해주려다가 내려갔댔잖아.
맛있는 만 원.
야, 미안, 하나 더 끓여와. 하나로. 네.
일단 만 원부터 주고.
어?
음.
아, 왜 그래.
뭐 왜 그래야? 어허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니 그러면 오늘 삼만 원 가져. 없어, 돈. 야, 좀.
천 원짜리 다 줘, 그러면. 다 줘, 다 줘, 형.
아니, 요거만 가져와. 아, 솔직히 오천 원으로 깎아줘. 가, 저, 빨리 가서 끓, 아, 빨리 가서 끓여와.
어. 또 끓여?
어.
그럼 또 오천 원인데.
아, 오, 진짜 좀.
아, 솔직히 두 개나.
아니, 돈 오늘 많이 줬잖아.
아.
네가 밖에 나가서 돈 벌어봐. 나 개처럼 뒤져야 돼.
여보세요?
야!
어?
물 끓여놓고 김치 가져와.
뭔 소리야? 내가 라면 왜 끓여?
김치 가져오라고, 라면 끓이고.
김치 말고 오이김치 가져와도 돼?
아니, 그냥 김치 가져와.
아니, 라면을 또 하나 끓여.
아, 그럼 밥, 밥 한 공기 가져와, 밥. 밥.
아, 한 공기?
어.
김치?
그 다음 라면 하나 더 끓여와. 아, 라면 하나 더 끓여주기로 하고 오천 원 가져갔잖아.
그거는 라면 값인데?
아니야. 아, 빠, 아, 빨리 라면 끓이고 김치 가져오고 밥이랑 같이 가져와.
너무 많아, 주문이.
물을 올려놓고 김치랑 가- 밥을 퍼. 그리고 가져와. 그 다음에 밑에 가서 스- 스프랑 면 넣어. 그 다음 가져와. 그러면 되잖아.
아니, 그것까진 해봐고 김치가 없어.
기모이.
파김치랑 오이김치밖에 없어.
파김치 갖고 와.
그냥 그것만 가져와?
아, 밥도 가져오라고, 이 새끼야, 밥도! 야, 그리고 국물 왜 이렇게 적냐?
형이 적게 달라며!
알았어, 이번에 끓여놓은 건 좀 많이 끓여와.
안 끓여준다니까?
아, 오천 원 더 줄 테니까 끓여. 아니, 진짜 나
너, 너구리 없어. 그리고 문 좀 열어줘.
오천 원 더 줄게, 끓여.
음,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네.
빨리 끓여.
에헤.
아, 라면 양 왜 이렇게 적어 보이냐? 이 새끼 먹은 거 아니야, 오다가? 와, 물 너무 많잖아.
뭐 적은겨?
기다렸다, 이거 그릇 다 가져가. 아, 이때고 마시는데.
형 저번에 입댔지?
내 거니까!
내 거니까.
아! 아, 니가 가져가서 먹어. 아, 진짜. 아, 니가 가져가서 먹어. 아, 진짜 존나 웃기는 새끼네.
너무하네. 형은 내 거 입 건드려 놓고서는 왜 나 하나 고기 먹으러 갔을 때.
언제, 언제? 뭐? 야, 그건 컵이고. 아, 진짜.
딱 보니까 싹 웃고, 어? 올렸구만.
아, 뭐? 그거 다시 피면 되지.
안 펴줘, 이거.
그럼 이거 원래 내 거였잖아! 내가 줬으니까 지분은 나한테 있지. 네 컴퓨터도 내 거지. 내가 사줘. 내 돈으로 사는데.
이거 스톰체이스 거 아니야.
아, 야, 배부르다. 너 먹을래?
나와.
삼천 원.
어?
그럼 먹고 네가 그릇 가져가라.
어.
잠깐만, 옆으로 치워줄게. 너 먹어.